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What's in my bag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사실 지금 한 시간 뒤에 학교로 출발해야 돼요. 그래서 레알 찐으로다가 제가 학교 갈 때 들고 가는 가방을 보여드리려고 가방을 이렇게 싸놨어요, 제가. 짠! 일단 학교 가는 가방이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아이패드입니다. 여기에 이제 수업 파일들 다 옮겨 담고 이걸로 공부하고 이걸로 수업 듣고 합니다. 이 아이패드 케이스 질문도 진짜 많았는데요. 브이로그에서 보시고 질문을 꽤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원래 그 아이패드 케이스 하면은 딱 국룰로 쓰는 그거 뭔지 아시죠? 이렇게 여기 앞에 덮여지고 그거를 썼었다가 그게 이게 너무 해지는 거예요. 여기 앞에 덮는 천 같은 게. 친구가 요거를 쓰고 있는데 뭔가 튼튼해 보이고 살짝 멋진 거예요. 그래서 친구한테 정보를 물어보고 샀습니다. 제가 정보를 자막에 다 적어둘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나 더 있어가지고 이렇게 세웠을 때 조금 더 각도 조절을 이렇게 할 수 있다. 다음은 필통인데요. 이 필통은 사실상 학교 다닐 때 안 들고 다니는 날이 더 많긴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냥 챙겨봤어요. 왜냐면 어, 시험 공부할 때 이렇게 펜으로 노트에다가 적어가면서 시험 공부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챙기고요. 요 리락쿠마 필통은 제가 이마트 갔을 때, 여러분 이마트에 막 이런 캐릭터 그런 뭐라 해야 되지? 막 포크랑 막 식기랑 이런 거 이렇게 모아놓는 곳 가시면은 귀여운 게 진짜 많거든요. 리락쿠마도 진짜 많았고 그래서 이마트 한번 구경 가보시는 거 추천드린다. 이 필통을 사고 난 이후로 뭔가 필통을 들고 다니게 된달까? 그냥 손에 집히는 대로 꺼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요거. 전자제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을 모아두는 파우치인데요. 일단 학교 다닐 때 필수템 충전기. 사실 저는 핸드폰 바꾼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충전시킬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이게 십육이 배터리가 빨리 닳는 건지 제가 핸드폰을 많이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거 아세요? 삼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그 사이로만 유지를 해야지 배터리를 오래 쓸 수 있대요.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충전기를 <laughs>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보조 배터리도 있고요. 이거는 제가 일본 여행 가기 전에 급하게 쿠팡에서 주문했던 건데 엄청 쌌어요. 그만큼 구리다. 그리고 얘는 디카. 디카는 그냥 뭐 있으면 좋으니까. 언제 어디서 디카를 찍고 싶어질지 모르잖아요. 얘는 좋은 점은 여기 이 버튼을 누르면 전면 카메라가 있어요. 그래서 셀카 찍기가 너무 좋다. 그래서 셀카 많이 찍는 사람한테 추천! 근데 막 엄청 색감이 예쁘거나 그러지는 않다. 근데 뭐 후보정 해주면 되니까. 그리고 디카 쓰는 사람들 필수 이거 아시죠? 에스디카드 아이폰으로 직방으로 옮기는 거. 이것도 같이 들고 다닙니다. 다음은 안경인데요. 저는 라식을 한 사람이에요. 제가 스물한 살인가 스물두 살인가에 스마일 라식을 했거든요. 스마일 라식을 하고 난 이후로 눈이 조금 약해졌달까? 막 핸드폰 너무 많이 하고 이러면 진짜 눈이 너무 건조하고 눈이 잘 안 보여요. 막. 근데 확실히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끼고 뭔가를 하면 눈이 편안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집중하는 일을 할 때, 예를 들면 <laughs> 공부할 때나 핸드폰 많이 할 때 꼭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끼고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넣어 다닙니다. 이 안경은 후쿠오카 갔을 때 지유에서 구매한 안경인데 얘도 한 만 원 주고 구매했는데 아주 잘 쓰고 있어서 잘 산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이 파우치인데요. 왜 이렇게 파우치를 많이 들고 다니냐 싶으실 수 있겠지만 이런 큰 가방을, 이런 특히 에코백 같은 거 할 때는 여기 안에 수납 공간이 따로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수납 공간을 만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파우치로. 그래서 저는 평소에 파우치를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얘는 친구가 줬어요. 별 파우치. 너무 귀엽죠? 여기에는 이제 제가 약들, 비상약, 그리고 이멀전시 한 상황일 때 필요한 제품들을 여기다가 다 넣어놓고 다니는데요. 다양한 상비약들이 있는데요. 제가 유명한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저 유산균 먹고 진짜 완전히 괜찮아졌어요. 제가 옛날에 브이로그에서 추천했던 그 유산균 진짜 강추. 그리고 휴지랑 물티슈 이런 건 진짜 들고 다니면 요긴하게 쓰이는 상황이 분명히 온다니까요. 다음으로는 향기템들인데요.
일단 입에서 냄새 나면 안 되잖아요. 이런 그 이클립스나 민티아를 챙겨 다니는 편이고요. 근데 교정하고 나서 이거 먹을 일이 없어. 왜냐면은 항상 밥 먹고 양치를 하고 교정기를 다시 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거 비닐 뜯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얘, 얘는 뭐냐면 이게 이렇게 알약처럼 생겼는데 이걸 그냥 하나를 삼켜요. 그러면 이 여기 안에 남아있는 입냄새 말고 이 단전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막 마늘을 먹었을 때나 이럴, 이럴 때 양치만으로 없어지지 않는 그런 불쾌한 냄새를 싹 잡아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효과가 있음. 그리고 또 몸에서 안 좋은 냄새가 나는 것도 비상이잖아요. 그럴 때 이제 쓰려고 이렇게 미니어처 향수들을 들고 다니는데요. 특히 요즘에는 이 제품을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요거 큰 버전이 요거고 얘는 미니어처 사이즈인데 얘는 포맨트 코튼 디어나잇이라는 향이에요. 코튼 디어나잇 이름만 들어도 아주 포근한 그 느낌이 들잖아요. 가을에 찰떡인 그런 향이어가지고 요즘 진짜 잘 뿌리고 있어요. 원래 날이 좀 추워지기 전에는 제가 비누향 좋아해가지고 이 포맨트 코튼 베스 향이거든요, 이게. 이거 향 너무 좋은데 이거를 자주 썼었는데 이 코튼 디어나잇은 가을에 딱 어울리는 그런 향이에요. 음, 맞아, 맞아. 저처럼 이 코튼 베스 같은 포맨트의 비누향을 좋아하셨던 분들도 조금 더 몽환적인 무드로 이 코튼 디어나잇 향을 뿌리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좀 덥다잉? 이 코튼 디어나잇 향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녁 노을이 스며들고 새벽 공기가 부드럽게 감싸는 그런 향을 담은 향수라고 해요. 이게 처음에 이렇게 뿌리면은 되게 차가운 공기처럼 느껴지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포근한 이불 속에 들어간 듯한 따뜻함이 이렇게 피부에 스며들거든요. 부드러운 머스크랑 코튼이 어우러져가지고 이 특유의 몽환적이고 차분한 그런 매력을 주는 향입니다. 오, 확실히 잔향이 좋아. 그리고 이 제품은 기획 세트로 이 미니어처 퍼퓸까지 함께 제공되는데 이 미니어처 퍼퓸이 제가 항상 파우치에 넣고 다닌다고 했잖아요. 가방 속에 그냥 넣어놓고 필요할 때마다 썩 꺼내가지고 이렇게 쓰면 진짜 간편해서 너무 유용해요. 여기다가 이렇게 뿌리고 여기 이렇게 발라주거든요. 이렇게.
살짝 목 뒤까지 이렇게 해주면은 진짜 하루 종일 이 향을 느낄 수 있어요. 특히 저는 요즘처럼 쌀쌀한 날에 밖에서 향수 다시 뿌리면 그 차가운 공기랑 이 향이 만났을 때 느껴지는 그 더 포근한 그 느낌, 그게 극대화돼서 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항상 가방 속에 필수로 챙겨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포맨트랑 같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에 세 분을 뽑아서 요 코튼 디어나잇 본품을 증정해드리려고 하니까 자세한 내용은 또 더보기란 확인해주시고요. 그리고 포맨트 향수들은 올리브영에도 있고 최근에 오픈한 압구정 스토어에서도 시향해보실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가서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다음은 뭘 보여드릴꼬나? 이건 제가 <laughs> 브이로그에서도 몇 번 보여드렸던 할 일 적는 수첩인데요. 마지막으로 적은 게 사월 이십일일, 그러니까 반년 전에 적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시험 기간에만 어, 적다 보니까 오늘부터 다시 적을 것 같아가지고 챙겨봤고요. 그리고 요거는 원래 화장품 파우치로 쓰다가 얘가 더러워지는 게 너무 보기가 힘들어서 제가 교정 시작했잖아요. 이게 투명 교정이어가지고 이렇게 뺐다 꼈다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교정기 통! 여기다가 이제 밥 먹을 때 빼서 넣어놨다가 다시 끼고 이렇게 하는 그 통이랑 가글, 가글이랑 요거는 휴대용 칫솔 치약 세트, 폼폼푸린. 원래 살 때 같이 들어있던 치약은 한 요만해가지고 벌써 다 썼고 쿠팡에서 작아 보이는 걸로 하나 사가지고 넣어서 다니고 있습니다. 얘네들을 여기에다가 다 넣어가지고 치아 관리를 열심히 해주고 있다. 그리고 또 다음은 간식들인데요. 저는 학교 다닐 때는 물론이거니와 그냥 뭔가 외출을 할 때 이런 좀 먹을 수 있는 간식 같은 거를 안 챙겨 다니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저는 허기가 지면은 너무 어지럽고 막 못 참겠어요. 그래서 막 보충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넣고 다니는 편인데요. 버터링 피스타치오 맛이랑 이거 지금 먹고 싶다. 그리고 에너지바. 에너지 내기엔 에너지바가 최고겠죠? 요거는 제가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무 추천하고 싶잖아요. 제가 아마스빈의 하동녹차 오레오라는 메뉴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얘가 살짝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고 이거 코코밥에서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진짜 말차맛 너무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짠! 저의 화장품 파우치를 소개하면서 끝내보려고 하는데 제가 평소에 진짜 찐으로 들고 다니는 제가 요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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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제품들만 여기에다가 이렇게 모아놨거든요. 일단 제가 파우치에 항상 진짜 필수적으로 넣어 다니는 것들은 쿠션. 이 쿠션은 레이어드 핏, 네이밍 레이어드 핏 쿠션인데 이거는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그냥 데일리로 쓰는 쿠션은 요거인 것 같아요. 파우더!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 여기 인중 쪽이나 이마, 여기 눈썹 위쪽 이런 곳에 유분기가 잘 올라오거든요. 그럴 때마다 톡톡톡 해가지고 해주는데 얘가 투명 파우더가 아니라 이런 파우더다 보니까 살짝 뜰 때도 있다. 근데 그만큼 뭔가 확실하게 딱 채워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잘 쓰고 있고요. 그리고 뷰러도 항상 챙겨 다녀줘야 되거든요. 뷰러는 쉬모먼트 제품이고 그리고 속눈썹 풀! 속눈썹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근데 원래 이거 안 챙겨 다니는데 나? 아 그래. 이거는 지금 제가 잘못 넣은 거예요. 이거 말고 얘를 챙겨 다녀요. 방금 거는 튜브형이어가지고 이렇게 짜서 쓰는 거라 수정용에 적합하지 않고 얘는 이렇게 스틱형이어서 이렇게 수정해주기에가 좋아가지고 얘를 보통 파우치에 넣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건 아이브로우. 아이브로우도 이렇게 앞머리 내리거나 하면은 뒷부분이 자주 지워지거든요. 수정해야 되니까 에스쁘아 라이트 토프 이것도 잘 쓰고 있, 있는 제품인 거 아시죠? 애교살. 애교살은 저는 항상 앞쪽이 잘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애교살도 무조건 챙겨 다니는 편인데 얘를 챙겨서 눈 앞에 이렇게 수정할 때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미츠가 들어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로와. 일로와. 그리고 다음은 오늘 바른 립들인데요. 일단 이거 바닐라코 립 펜슬 살몬 누드 색상인데 이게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건조하달까? 그리고 오늘 뭐 발랐냐면 롬앤의 포멜로 스킨을 발랐는데 그냥 갑자기 이거 바르고 싶어가지고 발랐어요.
그 위에 요거를 발랐거든요. 바닐라코 립오일 주시 코랄. 이거는 제가 몇 번 보여드렸던 건데 잘 쓰고 있어요. 일단 촉촉해서 좋고 색깔도 예뻐요. 또 혹시 몰라서 챙겨 다니는 것들. 스크런치, 그리고 고무줄. 고무줄 진짜 필수로 항상 챙겨 다닙니다. 언제 어디서 머리가 묶고 싶어질지 모르고 묶고 나갔을 때 이런 고무줄은 또 언제 끊어질지 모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분의 고무줄을 챙겨 다니는 편입니다. 가끔 실핀도 챙겨 다니는데 오늘은 안 넣었네요. 이렇게 파우치 소개는 끝! 끝입니다. 가방 다 털었어요. 근데 이 가방 되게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생각보다? 엄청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 이 모든 게 지금 다 들어가 있었던 거야. 썸네일 한번 찍고 맞춰볼게요. 썸네일도 다 찍었고 이제 저는 학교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지만 갈아입고 빨리 나갈 거예요. 지금 지각이에요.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